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라는 말을 한 글자로 줄이면 뭘까 될까요? 맞추셨어요. 나. <laughs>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을 한 자로 줄이면 나. 두 자로 줄이면요? 네. 또 나. 또 나. <laughs> 자, 세 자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네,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역시 나. 네, 역시 나. 다섯 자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좀 길죠? 다시 봐도 나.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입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입니다. 네. 예, 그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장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거기에 걸맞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도 마땅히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도자인 느헤미야와 더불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되는데 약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이 있었고 인도하심이 있었고요. 그런데 거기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함께 그 성벽 재건을 감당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일어나. 함께라는 단어가 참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뒷부분의 말씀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3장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접속어입니다. 어떤 단어가 보이세요? 네, 아까 목사님이 읽어주셨는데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2절과 4절, 5절, 7절, 8절 계속해서 또 그 다음에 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느헤미야 3장을 읽어보면 무려 75명의 이름이 계속 열거되고 있습니다. 왜 느헤미야는 이 많은 사람의 이름을 이곳에 열거하고 있을까요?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은 지도자 한 사람이 이루어낸 성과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서 그 성벽 재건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지도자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도 그리고 다른 제사장들도 이 성벽 재건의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2절 말씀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지도자들도 함께 성벽 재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에도요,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지도자도 거기 함께 참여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느헤미야는 어디 갔죠? 느헤미야는 뭐 하고 있었을까? 4장에 나옵니다. 4장 23절 말씀을 볼까요? 자, 읽어드릴게요. 그 다음은 4장 23절 말씀. 네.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멘. 지도자인 최고 지도자였던 느헤미야도 옷을 벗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하는 일에 있어서 함께 참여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며 기도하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성경 안에서 찾아볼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그렇게 52일 만에 완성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들이, 교회 공동체들이, 신앙의 공동체들이 함께 일어나서 함께 그 일에 수고하며 섬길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대덕교회의 역사도 그렇게 시작되어졌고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일어나서 그 일을 감당할 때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대덕교회 사랑하시죠?
그러시다면 함께 일어나셔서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시고 함께 수고하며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함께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 전하러 가끔 가는데 이 찬양 때에 눈물 흘린 적은 별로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까 찬양을 부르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막. 저만 그랬나요? <laughs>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도 함께 드립니다. 기도도 함께합니다. 찬양도 함께합니다. 봉사도 함께합니다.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선교에 러브씨드와 함께 대덕교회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함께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은사에 따라 함께 일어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도 있고요, 레위인도 있었고요, 각자의 가문과 직업에 따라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공사가 10개의 성문과 45개의 구간으로 나누어져서 동시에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시작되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직업군이 15가지입니다. 제사장, 레위인, 노동자, 문지기, 전문 직업인, 세공업자, 향품 제조업자, 상인들. 계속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게 1절에 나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대제사장이 어떤 문을 건축했다고요? 양문. 양문은 어떤 문인가요? 이게 양쪽을 문은 열어서 양문인가요? 제사 때에 드려질 양들, 소나 염소나 양들이 출입했던 문을 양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양문은 성전에서 가장 가까운 문이기도 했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예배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압니까? 제사장, 목사님. 그래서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제물에 대해서는 누가 감당했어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그 문을 증축한 겁니다.
그 다음 말씀 보면 3절 말씀이에요. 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장 3절 말씀입니다. 3장 3절 말씀 시작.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자, 힌트를 드렸어요. 양문은 양이 오고 가는 문이었다. 어문은 어떤 문일까요? <laughs> 힌트를 드렸는데 물고기가 출입했던 문, 그 어문이에요. 그러면 이 물고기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알아요? 제가 잘 알까요? 아니, 전 잘 몰라요. 어부들이 잘 알겠죠. 그러면 이 3장 3절의 하스나의 자손들은 누구일 것 같으세요? 어부들이에요. 어부들 자손이에요. 은사에 따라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쫓아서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맡겨진 일에 함께 수고하며 섬기는 역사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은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합니다. 로마서 12장에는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면, 위로, 구제, 다스리는 일, 긍휼의 마음, 그것도 다 은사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지혜, 지식의 말씀, 믿음도 은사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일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 은사에 따라 함께 수고하며 섬길 때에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대덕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쫓아서 함께 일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수고하며 섬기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는 칭찬과 격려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합시다. 칭찬과 격려를 잘합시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으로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마음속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를 잘 하는 편이세요? 아니면 비판을 잘 하는 편이세요? 마음속으로 하셔요, 대답을. 네. 지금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같이 사시는 배우자분들과 자녀들에게 칭찬을 잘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지적질을 잘 하시는 편이세요?
칭찬과 격려냐? 지적질을 잘 하시는 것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은 격려자이십니까? 사람들은 격려를 받지 않으면 교회를 섬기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감당하게 하는 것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모태신앙인이어서 어렸을 때부터 막 여러 가지 봉사들을 하는데 전도사님이 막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 신이 나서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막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다 그런 경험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격려를 받으면 어떤 일도 잘 감당합니다. 오랫동안 섬길 수 있습니다. 오다가 보니까 치악이라는 휴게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시나요? 네. 전 처음 봤어요. <laughs> 그동안 오면서 맨날 이제 의료팀이 와도 쉬는 곳만 가다 보니까 근데 그곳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치악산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40대 초에 저희 가족들이 치악산에 올라간 적이 있어요. 네, 치악산 정상이 1288m더라고요. 네. 근데 40대 초에도 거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악자 들어가는 산은 그 뒤로부터 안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사실 그 뒤로부터 높은 산은 잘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냥 산보 정도 할 수 있는 곳만 자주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 제 두 아들들이 초등학교 4학년이었고 2학년이었어요. 근데 그 두 아들들도 저랑 같이 치악산 1288m 정상에 올라갔었어요. 남의 자식이라고 여러분들 놀라지도 않으시는데 <laughs> 4학년, 2학년은 어렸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저희보다 더 빨리 정상에 올라갔어요. 이유가 있었어요. 같이 산 정상에 올라가던 아저씨들, 할아버지들, 아주머니들이 이 초등학생이 산에 올라가는 걸 보면서 막 그렇게 칭찬해 주는 거예요. 막 몸은 힘든데 다리는 아픈데 막 잘한다 잘한다 칭찬하니까 얘네들이 막 뛰어가는 거예요. 먼저 도착했어요. 먼저 저희들보다. 치악 휴게소 들려가다 오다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그렇게 흥이 나서 힘들어도 하나님의 일 감당하는 것 같아요. 수고할 수 있어요. 섬길 수 있어요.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칭찬하고 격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이 작가인 마크 트웨인이라는 사람이 사람은 칭찬보다 공동체를 건강하고 견고하게 세워갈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칭찬과 격려가 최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칭찬하면 교회가 밝아집니다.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밝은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칭찬하고 격려를 많이 하시면요. 여러분, 칭찬해도 잘해야 됩니다. 눈치 없는 칭찬하시면 성의가 없어요. 진정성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나우병원에 수술 받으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이제 아침마다 병동에 가서 기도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수술을 받으실 분들도 있고 그냥 수술 받으실 분들만 기도해드리면 나머지 그 5분, 6분들은 또 기도 안 해드리면 서운해하시기 때문에 그냥 다 해드립니다. 한 병실에 딱 들어가면 6분씩 계시니까 한 분씩 한 분씩 다 기도를 해드려요. 근데 그 기도해 주는 것에 믿는 분들은 이제 막 아멘 하면서 감사해 하시죠. 근데 나우병원에 오시는 환우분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 분들만 계시느냐? 아니요. 절에 다니는 분들도 있고요. 뭐 하늘천 땅지 찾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데 그 많은 분들 가운데서도 제가 그냥 위에서 기도해드리니까 고마워들 하세요. 좋아하세요. 그러면서 어떤 한 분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해드렸는데 절에 다니신 분이어가지고 더 이렇게 매일 찾아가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기도해드렸더니 이분이 너무 좋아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를 보고 살아있는 부처님 같대요. 저보고. 목사한테 <laughs> 살아있는 부처 같다고 하면 이게 칭찬인가요? 아니죠. 좀 생각 좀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 진실성도 느껴지고 정말 고마워하는구나라는 것도 알고요. 칭찬과 격려, 적절한 때에 적절한 표현으로 할 수 있을 때에 진정성이 있고 그 칭찬과 격려를 통해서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누구보다도 탁월한 지도자였어요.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많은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3장에 몇 군데만 좀 찾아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선은 왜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75명의 사람들을 계속 이름을 적어 놓았을까요? 여러분, 연말 되면 연예대상, 연기대상 이런 프로그램 있죠? 여러분들은 연속극 같은 거 안 보시나 봐요. <laughs> 그 연예인들 이렇게 뭐 대상 상 받고 그러잖아요. 그럼 상 받으면 그분들 소감을 얘기하죠. 저는 가끔씩 좀 작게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굳이 막 여러 사람들 이야기를 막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또 까먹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왜 여러 사람들 이야기를 다 합니까? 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그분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거죠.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함께했던 사람들을 이름을 다 열거하면서 칭찬하고 격려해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구체적으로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라는 표현을 씁니다. 힘써 중수하여, 정말 열심히 성벽을 재건했다라고 칭찬하고 격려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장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4장 6절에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백성들이 어떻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다고요? 마음을 들였다. 기도하며 마음을 힘써서 성벽을 재건하였다라고 구체적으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 특별한 수고를 알아주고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칭찬과 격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얻습니다. 기쁨을 얻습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에 따라서 함께 일어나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동참하게 될 때에, 그리고 함께 격려하며 칭찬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정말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계속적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덕교회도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칭찬 좀 많이 해주십시오. 격려도 많이 해주십시오.
우리 목사님도 칭찬과 격려 많이 해주십시오. 물론 제가 의료팀이랑 같이 왔었을 때에 이렇게 영양주사 맞으시면서 이렇게 막 저도 막 보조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 대덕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너무 좋으시다고. 이때는 아멘을 하셔야 되는데. <laughs> 근데 더 좋은 목사님이 되시도록 칭찬과 격려가 목회자에게도 필요합니다. 목회자도 칭찬과 격려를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저를 보니까. 사모님에게도 그렇습니다. 칭찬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사실 장로님과 더불어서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에게 칭찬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고 또 순종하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근데 마무리를 할 때에 이상하게도 특이한 사람들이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함께 수고하고 섬긴 사람들이 있었는데, 유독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있어서 이방인들의 반대와 세력들에 대해서도 나와는 있지만 함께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함께하지 못한, 함께 거주하면서 함께하지 못한 사람이 딱 나와요. 그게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특이하죠? 모두가 함께 일어나서 모두가 주신 은사에 따라서 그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 예루살렘에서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는데, 드고아의 사람들 가운데에 귀족들만 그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신들은 성벽이 없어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곳에 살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고 싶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든 성경 안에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하고 있습니다. 드고아 사람들 가운데의 귀족들은 이라고 말합니다.
성경학자는 왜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있어서 모두가 함께 일어나서 함께 수고하고 섬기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가운데서 왜 이 한 사람들, 한 부류의 사람들만 함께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역사의 현장 가운데서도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경고성으로 알려주기 위함이다라고 어느 성경학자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미꾸라지 인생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 같으니까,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 같으니까 라고 감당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의 경계가 되는 거죠. 여러분, 대덕교회는 이런 분들 안 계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아멘 다 하셨죠? <laughs> 우리 대덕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귀족들이 되시지 마시고 오히려 주신 은사에 따라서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에 힘써 쓰임받는 대덕교회, 우리 대덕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